자, 우리 모두 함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우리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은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 나누기 전에 믿음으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말씀의 종을 통해 이 성경의 진리를 나에게 선포하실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주여 내가 믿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나누기 전에 우리 자기 스스로에게 선포하겠습니다. 주님 바로 앞에 있는 줄로 믿고 탁 손을 얹고 주여 내가 믿나이다. 다 같이 주여 내가 믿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 심장이 벌컥벌컥 뛰는 것처럼 주님 내가 살아있는데요, 내가 살아있는 주님을 믿습니다라고 할 때 예수님이 우리를 보며 얼마나 기뻐하실까? 여러분 생각해 보셨습니까? 매일매일. 오늘 성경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시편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주님 내 오른편에 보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 저 고난에 빠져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할까요? 아프든 기쁘든 내 생명이 지금 뛰고 있어요. 이게 뭡니까? 진짜라는 뜻이거든요. 살아있는 주님께 주님 나 정말 힘들고 내 오른쪽에 보니까 아무도 없고 왼쪽에 보니까 나를 우겨싸는 사람들만 있고 주님 어떻게 할까요? 그럼 주님 뭐라 하실까요? 이렇게 하십니다. 괜찮아, 내가 함께 하잖아. 괜찮아, 내가 함께 하잖아. 그 음성이 들려지는 여러분들도 축복합니다. 이게 주를 믿는 사람들이 받는 복이에요. 상황이 어떻든지 나는 그 상황과 관계없이 내가 주를 믿나이다. 이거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제가 말씀 준비하면서 성경에 있는 단어들을 쭉 나열하면서 성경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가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한번 예측해 보십시오. 예수님이라는 단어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자녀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백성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사랑이라는 단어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단어가 빠지지 않겠지라고 생각하는 거 있겠죠. 그거는 바로 하나님. 이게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섯 가지 단어들보다 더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제가 그걸 보고 저도 모르게 그랬어요. 그게 바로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 영어로는 Lord, oh my Lord. 주님이라는 단어가 그 다섯 가지 단어보다 더 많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게 무슨 뜻이에요? 주님이라는 것은 무엇을 말해주고 있냐면 나의 주님, 나의 주인이시여. 나는 뭡니까 그러면? 그분의 소유라는 뜻 아니겠어요? 관계를 아주 분명하게 하는 그 Lord, my Lord라는 이 단어, 나의 주님이라는 단어가 성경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라는 걸 제가 딱 보고 나도 모르게 가슴이 탁 손에 가더라고요. 주님 이렇게 되더라고요. 여기도 뭐라고 돼요? 주여, my Lord, I believe you. 이게 오늘 이 한국말의 영어적 표현이에요. Oh Lord, I believe you. 나는 당신을 믿습니다. 그러니 예수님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성경은 총 66권으로 되어 있는데요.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으로 되어 있는데 각각 66권의 책에 각각 주제가 다 있지만 특별히 크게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서 오늘 수요일날 더 깊이 나누겠습니다. 구약과 신약을 나누어서 각각 큰 구약과 신약은 어떤 의미인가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구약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신약 성경의 참고서 같아요. 여러분들 교과서 보면 그 도와주는 참고서 있는 것처럼 구약은 신약의 참고서입니다. 어떤 참고서냐면 구약에 나타난 모든 예언이 신약에서 성취됐거든요. 구약에서 이사야, 예레미야, 수많은 선지자들이 그가 오실 것이다. 그가 오실 것이다. 주님이시다. 그게 예수님으로 성취됐기 때문에 구약에 있는 예언은 모든 신약에 대한 참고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에 지난 주일날 나눴던 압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랑, 요한복음 3장 16절이 모든 성경 66권의 압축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것은 인자, 로드, 그를 믿는 자마다, 그가 나의 주인이라고 말하는 사람마다, 그가 나의 아버지라고 말하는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게 성경의 요약이에요. 오늘 그런 성경 중에 한 챕터인 이 에베소서는 교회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주제로 써진 책입니다. 근데 그 교회라고 써진 그 에베소서에서는 교회는 뭔가 이렇게 오늘 얘기해 줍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그의 빛의 자녀들을 부르신 곳이 교회입니다. 그러니 여기 있는 모든 여러분들의 얼굴에서 뭐가 나올까요? 빛.
찬란하게 만든 빛. 우리 교회 이름을 너무 잘 지었어요. 큰빛교회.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이 한 사람 아니라 두 사람 아니라 각각 모여있으니 정말 하나님의 빛이 나온다. 여러분, 교회가 이 땅에 존재할 가치가 맞지 않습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빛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런데 우리가 빛인데요. 지금은 옛날에는 어땠냐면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어둠이었답니다. 우리는 어둠이었어요. 여러분, 빛나는 얼굴이 있는 사람도 있고 어둠이 참 내려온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아유, 오늘 얼굴빛이 안 좋아. 막 기분 좋은 사람한테 얼굴빛이 안 좋아. 그러면 왜 그래? 이럴 거 아니에요. 빛의 자녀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곤고하고 어렵고 힘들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 괜찮아. 우리에게 빛을 회복시켜. 그래서 어둠이었던 우리를 주 안에서 예수님 안으로 불러들어 빛의 자녀가 되게 하셨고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그랬는데, 여러분들, 성도인 여러분들은 성경에서 오늘 에베소서는 이러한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의로움은 뭔지 알겠고 진실함은 뭔지 알겠는데 모든 착함이란 건 뭘까요? 여러분, 의로운 거는 아시고 진실한 거는 거짓에 반대니까 쉬운데 모든 착함이라는 게 뭘까? 제가 원어 성경을 찾아보니까 저 모든 착함이라는 게 착함, 아카토수네라고 돼 있더라고요. 아가토수네, 아가토수네. 여러분, 어느 단어하고 비슷하죠? 아가페라는 단어가 비슷하죠. 이 단어의 뜻은 무슨 뜻이냐면 무조건 공짜가 아닌 진짜 주는 무조건 사랑. 여러분, 아가페가 뭡니까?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주는 사랑, 돈 받고 주는 사랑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주는 사랑이 공짜로 여기지 말아라. 그게 진짜 사랑이다. 생명을 다하여 값없이 주는 사랑이 진짜 좋은 거다. 그게 착한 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 여러분들이 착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님께 거저받았으니 거저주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냐고요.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산다고요? 옳대요. 그들의 삶은. 그들의 삶은 진실하대요. 거짓이 없대요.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며 어떠하실까요? 좋아하십니다. <laughs> 좋아하십니다. 그냥 좋아하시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좋아하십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해봐라.
너희들 빛의 자녀고 저런 좋은 열매, 아가토순에 정말 거저 줘도 아낌없는 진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좋은 게 있는데 하나님이 너희를 기뻐하시는지 안 기뻐하시는지 여기 써 있잖아요. 시험해봐라 주시는지 안 주시는지, 시험해봐라 기쁜지 안 기쁜지. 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에 대해서 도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빛의 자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가 읽었던 복음서 본문에 보면 날 때부터 소경된 어떤 사람을 만났다 그랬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어요. 그러면 예수님도 봤고 그 제자들도 봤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 않겠어요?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하고 중도 시각장애를 겪은 사람하고 누가 더 어려운 삶을 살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면 중도 시각장애들, 눈 뜨고 살다가 갑자기 안 보이면 정말 고통스럽잖아요. 힘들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바꿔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중도 시각장애를 겪었던 분들이 눈 뜬 거하고 애초부터 태어날 때부터 안 보이던 사람이 눈 뜬 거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중도 시각장애인들이 눈 뜨면 아, 그때 그 세상이지만 처음부터 안 보이던 사람이 눈을 뜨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에요. 이 천국이에요, 천국. 여러분들 천국 안 갔다 오고 싶었잖아요. 갔다 오진 마십시오. 여러분, 천국, 이 사람은 천국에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만났어요. 이 사람은 어땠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사람을 보는 것과 예수님이 그 사람을 보는 것에는 차이가 있더라고요. 자, 보세요. 예수께서 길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도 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이까? 자기니이까? 그의 부모이니까? 맹인된 사람을 딱 보고 이 제자들은 뭐부터 생각하냐면 죄부터 보이는 거예요. 죄부터. 근데 예수님은 뭘 보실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와, 여러분, 제가 이거를 읽고 와, 예수님이 나를 그렇게 보시는구나. 나의 죄를 먼저 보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실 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주님의 자녀로 보시는구나. 여러분, 여러분들은 세상 사람들을 볼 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여러분들 자녀를 볼 때 뭐부터 보십니까?
저 사람? 아니요. 여러분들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사람입니다. 그게 예수님이 있는 사람이고 그게 삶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가치인 거예요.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바리새인들은요, 심판받을까 봐 전전긍긍하면서 하나님한테 혼나지 않으려고 착한 일을 했는데, 오늘 에베소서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기쁘게 여기시니까 나는 이렇게 살아야지. 심판이 아니라 기쁨. 제가 어렸을 때, 지금도 그런데 저는 신발을 그렇게 좋아해요. 신발. 왜냐하면 아무리 잘 입어도 신발이 더러우면 여성들 화장 안 하고 마지막 루즈 안 한 것처럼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저는 신발이 대부분 다 깨끗합니다. 예전에도 우리 권명수 집사님이 저한테 그래요. 아이고, 목사님 신발이 왜 이렇게 하얘요? 그러더라고요. 저는 신발을 되게 좋아합니다. 어려서 저희 형 신발, 저희 누나 신발, 제 동생 신발 제가 다 빨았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고 빠냐면, 아유, 우리 형이 날 보고 얼마나 좋아할까, 우리 누나가 얼마나 좋아할까, 내 동생 이거 신고 깨끗한 신발 좋아하겠죠. 전 진짜 그렇게 해서 신발 자주 빨았답니다. 모든 착함. <laughs> 여러분, 저희 어머니는 근데 그걸 보면 안타까워요. 아니, 쟤는 왜 자꾸 저거 신발 빨까? 여러분, 근데 저는요, 안 피곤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형이, 우리 누나가, 내 동생이 이걸 보고 얼마나 좋아할까 하니까 이게 즐겁더라고요. 그래놓고 여러분, 우리 옛날 어렸을 때 막 이렇게 담에 이렇게 막 창살 같은 거 이렇게 했던 거 알죠? 거기다 신발을 나란히 걸어놓고 밖에서 저는 이렇게 기다려. 이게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분, 그거를 맛보지 않으면 모르지 않습니까? 임사체험 아시죠, 여러분? 임사체험. 그건 죽었다가 살아남을 경험한 사람이에요. 근데 임사체험 한 사람 중에 죽었다가 천국 갔다 온 사람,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은 어떻지 않습니까? 또 죽고 싶어요. 왜요? 천국을 알거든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면 절망이 오고 슬픔이 오고 그 사람, 천국 갔다 온 그 사람, 죽었다 살아난 그 사람에게 어려움이 막 오면 이 사람들이 괜찮대요. 아, 괜찮아. 천국 갈 건데. 어려움이 어려움 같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 또 그 사람들이 은혜를 받았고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게 있다면 누구한테 나눠주기를 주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요? 천국의 삶을 자기가 아니까. 그래서 제가 사도 바울 선생님이 말한 게 딱 맞더라고요. 뭐라고 그랬습니까? 장차올 영광과 지금 현재의 고난 비교할 수 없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그거를 살아있을 때 깨달았어요. 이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나는 여러분들이 살아있을 때 이 경험을 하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기대해 보세요. 내 안에 천국. 여러분, 오늘 눈먼 사람, 날 때부터 소경된 사람이 눈을 떴을 때 누가 제일 기뻐했을까요?
부모님, 그들의 부모님이 제일 기뻐합니다. 그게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부모님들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찾아왔습니다. 부모를 불러 이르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자기 아들한테 이 사람이래요. 자, 계속해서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부모님이 기뻐요. 그래요. 우리 아들이 눈을 떴어요. 뭐 그게 아니라 걔한테 물어보세요. 난 잘 모르겠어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제가 놀랐습니다. 여기 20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출교당할까 봐 무서워서 자기 아들 날 때부터 소경되었던 자기 아들이 눈 뜬 게 충분히 기쁘지 못한 거예요. 제가 이 말씀 묵상하다가 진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내 아들이 눈을 떴는데. 여러분, 당시에 출교는 어떤 의미냐면요, 출교되면 동물 취급도 안 했습니다. 그냥 돌로 쳐서 죽여도 범죄가 아니었어요. 이 사람들 그렇게 무서워했던 거예요. 내 아들이 눈을 떠도 내 출교가 더 두려웠어요. 그러니 제가 오늘 설교 시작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성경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가 로드라고, 주님. 이 부모님은 그 두려움 때문에 자기 자녀가 자기 자녀가 아닌 거예요. 그 두려움 때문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을 부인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사랑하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기를 축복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마음의 어려움, 여러 가지 어려움. 예? 우리 큰빛교회는 좋은데 또 다른 교회의 어려움 막 그것 때문에 왜 목사님들이 왜 그럴까 그러고 막 마음 고통스러웠어요. 저희 가족이 알고 제가 막 너무 힘들어하니까 저희 아버님이 저한테 가족 카톡방이 있거든요. 저희 카톡을 보내셨어요. 저희 아버님. 쭉 읽어봤습니다. 읽어봤더니 이런 내용이었어요. 나도 45년간 목회 기간 중 영적 싸움을 많이 했지요. 힘들었지만 때로는 울면서 지나가기도 했습니다. 영적으로 약해지기도 했지요. 육신의 건강도 문제가 생기기도 하여 밥맛이 없어져 식사를 잘 못할 때도 있었지요. 사랑하는 아들 안신광 목사 힘을 내요. 죄송할 것 전혀 없어요. 내일이라도 아무 때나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아버지와 같이 식사하면 어떨까요? 힘을 내요. 내 아들 안신광 목사 화이팅.
제가 저거를 쭉 읽다가 한 글자에 눈이 탁 꽂혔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다음에 엉엉 울었어요. 바로 내 아들, 내 아들, 내 아들 안신광 목사. 아버님이 연세가 저렇게 드시고 제가 이제 55세가 됐어요. 병원에 가면 제가 보호자예요. 아버지는 저를 의지합니다. 그런데 저 글, 내 아들, 그 글이 나를 아버지에게, 아버지를 의지할 수 있는 마음, 내가 아버지가 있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말씀하여 You are my son, you are my daughter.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야. 여러분, 오늘 바리새인들이 소경을 찾아와서 뭐라고 그런 줄 아십니까? 너를 눈뜨게 한 사람이 누구냐? 야, 그 사람 위대하다. 우리 좀 소개시켜줘. 가 아니에요. 안식일 날 눈뜨게 하면 안 돼. 누가 안식일 날 눈뜨게 하라 그랬어? 안식일 날 일하면 안 되는데 왜 안식일 날 병 고치기 했고 잘못된 거야? 누구야 그거 잡게. 눈 뜬 거 중요하지 않아요. 또 안식일 날 너는 왜 눈 뜨게 해달라고 부탁했어? 그것도 법 어겼잖아. 여러분, 이 사람이 얼마나 답답해요. 자꾸 취조해요. 누구냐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눈을 뜨는데 관심이 있으세요. 안식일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결국 예수님 믿는다고 말하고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했던 수많은 사람들 기억해 보십시오. 오늘 이 사람 맹인에게 막 취조를 당하고 결국 이 사람 쫓겨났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쫓겨남을 당한 그 사람을 우리 예수님이 찾아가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어요. 그리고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내가 인자를 믿느냐? 인자라는 것은 나라는 뜻입니다. 너 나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믿고 싶어요. 내 생명으로, 내 심장으로, 살아있음으로 고백해요. 나 믿고 싶어요. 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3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니라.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건 뭔지 아십니까? 그거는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혼자 두지 않으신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면은요, 예수님 절대 여러분들을 혼자 두지 아니하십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쫓아서 쫓겨나와 자기가 섬기는 왕, 그 사람은, 다윗은 사울의 비서실장이며 경호대장이었어요. 어떻게 경호대장인 자기를 죽이려고 할까? 다윗이 막 도망 다녔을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그 숯불 속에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을 전했어요. 다윗아, 걱정하지 말고 네 마음의 용기를 강하게 해. 너와 내 사이에 하나님이 계신다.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주님을 의지합니다. 괴롭고 절망 속에 있을 때 도움을 구합니다. 그때 주님은 예외 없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이 분명한 사실을 믿으십시오. 이것이 여러분들의 경험이 되고 여러분들의 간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맹인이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나는 본 것을 말하고 내가 경험한 것을 말했을 뿐입니다. 그가 침으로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발랐고 나는 그가 실로암 못에 가라 해서 씻었을 뿐입니다. 나는 그걸 보았습니다. 이게 뭐예요? 안대로 고백하고 간증하여 증거가 된 거예요. 그렇게 그 사람은 믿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교회란 바로 무엇이냐라고 말하면서 에베소서 5장 13절에서 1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책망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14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두움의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응답하시는 주님의 은총이 내가 주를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누군가 나에게 주님을 믿느냐라고 말하면 글쎄 라고 말하지 말게 하시고, 나는 아는 것을 말하고 나는 보는 것을 증언한다 라고 고백하는 증인들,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